어, 이게 잠깐만요. 이게, 이게 뭐 이상하게 돌아가는데요. <laughs> 음. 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섹시 백세클럽 백만의 경험한 것만 말하는 백세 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의사, 치매도 이겨낸, 아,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그냥 우리 김시효입니다.
아, 김시효입니다.
네. 네, 이제 다 아시니까 이제 김시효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누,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백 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칼로, 어, 함께하는 김시효TV 섹시백세클럽 백만입니다.
가, 백, 활, 네, 불과, 어, 십 년 전만 해도 치매라고 하면 대소변을 가리지 못할 정도로 정신이 나간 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십 대 때, 어, 제가 머물던 집, 하숙하던 집에서 실제로 할머니가 벽에다 똥칠하시는 것을 보면서 너무 충격적으로 문화적인 충격을, 어, 받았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어, 그 정도는 이미 많이 진행된 치매로 쉽게 이해하자면 말기, 치매 말기죠. 어, 예전에 대가족이 이제 이렇게 함께 살았기 때문에 삼, 사대가 함께 살았기 때문에, 어, 대소변을 못 가린 거는 큰 문제였지만 그 전 단계로 정신없는 것은 손주나 증손주가 항상 옆에서 돌봐드렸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아가지고 노안이라고 생각했죠. 어, 근데 일하는데 대소변을 이제 이렇게 치우고 이런 게 이제 번거로우니까 이제 병이 심해졌다고 생각하고 치매라고 생각했는데요. 어, 근데 이런 게 이제
그럼 뭐 이제 그런 노환이라고 생각했던 경우 중에는 사실은 뭐 치매도 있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노안이 진짜 노안일 수도 있지만은 치매도 그 속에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치매에 대한 인식이 요즘 많이 좋아졌지만 여전히, 어, 치매인데도 노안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중기로 진행되면은 독거 생활, 혼자 독립적인 생활을 못하니까 옆에 주위의 사람들이 보면 아, 치매구나 하고 쉽게 알 수 있지만은, 어, 그래도 혼자 그럭저럭 살아가시면 아, 연세 드셔서 그런갑다, 노안인갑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치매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치매 기준은, 어, 본인과 가족과, 그러니까 가족을 위해서 어, 생산적인 활동, 그러니까 남자 같으면 뭐 돈을 벌어거나 이렇게 가사를 위해서 어떤 경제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고요. 어, 주부 같으면 집에서 가사를 정리하고 챙기는 이런 생산적인 활동 능력이 떨어질 때부터 치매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치매 환자가 많은데도 노안으로 여전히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또 한, 또 어떤 경우가 저도 지금 얘기하는데 생각이 나냐면요. 그 보통들 어, 사업하신 분이나 사회에 나오신 분이나 또는 뭐 직장에 계시는 분이나 그 배울 만큼 배우고 나이가 들 만큼 들면 각 대학에서 하는 최고위 과정 같은 게 있어요.
음.
근데 거기서 이제 기수별로 이렇게 음, 교육을 해주시는데 회장이라는 분이 나와서 이제 인사를 하는데 경력이 기가 막힌 거예요. 거의 천재급이었어요. 근데 인사를 하는데 앞뒤가 맞지 않고 약간 좀 이상하고 이게 뭐지? 무슨 얘기지? 그리고 장황하게 길게 하면서 핵심도 없고 횡설수설 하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저희가 어 제가 정말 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음, 네.
그렇게 이제 표가 나기 시작하는 것은 경도 인지장애와 비슷한 수준으로 나빠진 거고요.
음, 네.
치매 바로 전 단계.
네.
그걸 이제 조금 덜 하면 이제 주관적 인지저하인데 그 경계선이지만은 약간 경, 경도 인지저하 쪽으로 넘어온 그런 경우입니다.
네. 어, 치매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그렇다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놓치고 병을 키우고 분이 많다는 이야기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같이 가족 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젊은 분들은 다 바빠서 그냥 출퇴근하기가 무척 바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안에 나이 드는 부모님에 대해서는 성격이 변했는데 왜 갑자기 저러지? 안 그랬는데 왜 저러지? 그러면서 계속 소통이 안 되고 부딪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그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원장님.
예, 그러니까 우리는 치매다 아니다를 자꾸 이제, 예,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네.
근데 어, 포인트를 치매다 아니다 보다는 이 머리가 나빠지고 있다, 여기에 이제 포인트를 맞춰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기 진단, 조기 치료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어떤 이런 관점으로 보면 조기 진단, 조기 치료보다도 그 머리가 나빠지고 있는 그 초기를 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이 치매에 대한 이야기를, 모든 치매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 모든 치매를 다 이야기할 수 없고 대표적인 알츠하이머 치매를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럼 원장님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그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예, 그래서 이제 어, 잠깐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병의 본질은 알츠하이머 병이에요. 물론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겠지만 주된 원인은 알츠하이머 병이에요. 근데 알츠하이머 병이 어, 머리가 나빠져가는 병인데 이게 상당히 진행돼서 칠 단계가 있는데 사 단계쯤 병이 이렇게 익어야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치매로는 초기지만은 알츠하이머 병으로는 이미 많이 진행된 병, 다시 말하면은 내가 이미 많이 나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조금 덜하다고 치매가 아니다고, 아 괜찮아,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알츠하이머 치매보다는 삼 단계인, 어, 경도 인지장애, 그리고 그보다 전 단계인 이 단계 주관적 인지저하, 일 단계는 아무런 증상이 안 나타나거나 단순한 건망증 정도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건망증이 새로 생기는 게 뭐 당장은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어, 머리가 나빠지기 시작하는구나 하고 치매 예방 노력을 적극적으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어, 그래서 이 머리가 나빠졌다는 느낌이 드는 거에, 드는 것이 반드시 앞으로 치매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머리가 나빠지면 건강도 나빠지고 내 삶의 질도 나빠지기 때문에 머리가 나빠지는 것을, 어, 덜 나빠지게 노력하는 것이 삶의 질을, 어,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 노력을 적극적으로 미리부터 하는 것이, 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여러, 백신 여러분, 치매라고 하면 다 똑같은 병이라고 생각하시죠? 사실 치매에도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잠깐 이야기가 나왔는데 오늘은, 어, 치매 종류가 많은 거니까 그 치매라는 전반적인 이야기하고 치매 종류 그리고 좀 간단한 특성을 오늘은 알아보겠습니다.
네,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감퇴가 아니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만큼 뇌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상태죠.
그렇죠. 어, 뭐 원인은 다양한데요. 뇌 세포가 약해지고 손상이 되고 죽는 세포도 생기고 이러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식 능력, 어, 그리고 주의 집중해서 일을 하는 능력, 사고력, 추론, 판단력, 결정력, 그리고 말로 표현하는 능력, 행동으로 나타나는 능력, 감정으로 나타나는 능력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어, 때로는 기억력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치매도 있어가지고 치매인데도 치매인 것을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성격과 행동이 변하거나 언어 능력이 변하는, 어, 전두측두 치매가 특히 더 그렇고요. 어, 의식 수준은 크게 변하지 않았지만, 아, 의식 수준이 왔다 갔다 어떤 날은 멀쩡하고 어떤 날은 영 형편없고 또 환각, 헛것을 보거나 하는 그 루이체, 루이바디 치매, 레비소체 치매라는 그런 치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모든 치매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것은 일상생활 능력이 크게 나빠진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뇌세포가 점점 죽어가고 있다는 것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두 진행성인데 앞으로는 점점 점점 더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어, 걷잡을 수 없이 빨리 나빠진다는 것, 이런 게 이제 치매의 공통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치매는 진행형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치매의 종류가 크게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치매는 종류가 뭐 칠십 가지, 팔십 가지 정도의 원인 병들이 치매를 일으킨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걸 크게 세 가지 부류로 구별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퇴행성 치매라서 알츠하이머 치매를 비롯한 뇌세포가 빠르게 노화, 빠르게 죽어가는 그런 질병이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어, 혈관성 치매라 해가지고 혈관의 질환으로 내가 뭐 중, 그러니까 중풍을 맞거나 뭐 이런 문제로 뇌세포가 망가지면서 오는 혈관성 치매가 있고요.
네.
어, 마지막으로는 가성 치매 또는 가역성 치매, 기타 치매라고도 하는데, 어, 병을 일으, 치매를 일으키는 병이 완치가 가능한 병이에요.
네.
그래서 그 병을 완치시키면은 치매가 없어지는 거죠.
음.
뭐 예를 들어 그 머릿속에, 어, 출혈이 돼가지고 뇌를 압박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데 음. 그거를 걷어냈더니 뇌가 이렇게, 어, 압박되던 게 풀리면서 치매가 좋아질 수도 있겠죠. 이런, 어, 기타 치매, 가성 치매, 가역성 치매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치매가 두세 가지가 섞여 있는 혼합성 치매도 물론 있습니다.
네. 간단히 주요 치매 특징을 오늘 좀 잠깐 알려주시죠, 원장님.
예, 알, 그러니까 퇴행성 치매 중에 제일 많은 게 알츠하이머, 어, 치매고요. 전체 치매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는데, 기억력이 주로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다가 점점, 점점, 점점 더 빨리 나빠지게 되는 그런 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혈관성 치매는, 어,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중풍이 생겨서 뇌가 갑자기 많이 망가지면은 그게 뇌 기능이 확 나빠지면서 치매로 올 수도 있고요.
네.
또 이렇게 어, 잘 지-, 유지가 되다가 또 풍을 맞으면은 또 확 나빠지는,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이렇게 나빠지는 거. 갑자기 치매가 생겼고 또 괜찮다가 또 갑자기 나빠졌고 이런 것은 혈관 치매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루이소체 치매, 레비소체 치매라고 있는데요. 예, 이것은 이제, 어, 말씀드렸습니다만 의식 수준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어떤 날은 상당히 괜찮고 어떤 날은 아주 안 좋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고, 어, 헛것 환시가 나타나는 그런 특징이 있고, 주로, 어, 알츠하이머 치매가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에 의해서 생긴다면은 루이소체 치매는 알파 시누클레인이라는 단백질이 쌓이면서 생기는 치매고요.
음.
전두측두 치매가 있는데, 어, 보통 젊은 나이 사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에 잘 발생하는데 성격과 행동, 정신증상 이런 것이 나타나면서, 어, 치매가 오는데 때로는 언어장애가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타우 단백과 관련이 많고요. 그 이외에 이제, 어, 파킨슨 치매, 헌팅턴 치매라서 막 춤추는 것 같은 그런, 어, 이상한 움직임을, 움직임을 보이는 치매, 알코올 치매, 뭐 감염에 의한 치매, 여러 가지 치매가 있습니다.
종류를 구분하는 게 중요한 이유, 이유는요, 원장님?
어, 원인별로 따라, 그러니까 치매 종류에 따라 증상도 다르고 진행하는 것도 다르고 치료 방법도 조금 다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원인을 알고, 어, 나-, 진단을 제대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예를 들면은 알츠하이머 치매는 주로 기억력부터 떨어지니까 인지기능 개선제가, 어, 도움이 되고요. 전두측두엽 치매는, 어, 이게 인지기능 개선제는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성격과 행동의 문제이기 때문에 정신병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어, 또 뭐 레비소체 치매는 의식의 변동 이런 게 심한데, 어, 인지기능 개선제 약물 중에 이제 또 특별한 뭐 리바스티그민이 잘 듣는다든지 이런, 어, 특징이 있기 때문에 치매 종류를 알고 치료하는 게 중요하고요.
음.
혈관 치매는 잘 치료하시면은 평생 그, 그 상태, 물론 이제 나이 먹어서 나빠지는 것만큼은 나빠지겠지만은, 어, 치매로 확 나빠지지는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
혈관성 치매인 경우는 빨리 진짜 조기 치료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음.
치매 종류 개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다음 시간에는
알츠하이머 치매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짚고 넘어가시려고 그러는 거죠. 끝까지 시청해주신 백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종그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편리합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일 알려드리는 섹시 건, 어, 백세 건강법 매일매일 바로 받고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씩씩한 건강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함께 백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섹시, 섹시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감사합니다. 섹시 백세클럽 백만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